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늘부터 욥기를 새롭게 시작합니다. 욥기는 욥이라는 한 인간이 겪는 불행을 통해 인간의 고난 문제와 하나님의 섭리에 관한 문제를 다루는 책입니다. 본문 일 절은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다고 시작합니다. 옛날 옛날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에 어떤 사람이 살았는데 와 시대는 비슷할지 모르지만 매우 다른 이야기입니다. 옛날 이름 모를 어떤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호치민, 베트남 호치민에 사는 이영은이라는 사람처럼 구체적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스라는 지역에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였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어지는 이 절과 삼 절에서 욥이 가졌던 그 복의 근원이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구약에서 자녀, 특별히 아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나타내는 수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지금 일곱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 숫자에는 다 의미를 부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별히 칠은 완전수로 욥은 이상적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거기에다가 어마어마한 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당시 부의 척도는 땅이 아니라 가축의 수에 달려 있었습니다. 양이 칠천 마리, 낙타가 삼천 마리, 소가 오백 결이라고 했는데 그 결이라는 것은 소 두 마리가 이끄는 쟁기를 말하는 거니까 말하자면 소가 천 마리라는 거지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에 종도 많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막대한 부를 소유한 사람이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 사람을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돈 많은 사람치고 훌륭한 사람을 찾아보기 참 힘듭니다. 근데 성경은 욥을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사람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와 인품을 갖춘 멋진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디 이런 사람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그가 이 많은 것을 소유하며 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훌륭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 성결한 사람은 복을 받고 죄를 지은 인간은 징벌을 받는다는 아주 단순한 흑백 논리로 보면 당연한 말씀입니다. 복받을 조건이 충분합니다. 사 절에 욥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이 되면 형제들을 불러 함께 먹고 마십니다. 형제 간의 우애가 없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화목한 가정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전형적인 복입니다. 부귀, 영화, 건강, 화목한 가정. 여기에 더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이외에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정말 복을 받은 가정입니다. 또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번제를 드렸다고 말합니다. 사 절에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했다고 어, 했는데요. 아들 일곱에 딸 셋이면 그들만 해도 합이 열입니다. 자, 아내 생일, 조카 생일 다 챙기면 도대체 얼마나 많은 날들을 함께 먹고 마셨을까요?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분의 눈으로 볼 때 그의 자녀들이 얼마나 불안해 보였을까요?
오 절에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불러다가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말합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은 내가 그동안 여호와께 성결한 삶을 살았기 때문인데 자녀들이 혹시라도 함께 먹고 마시다 실수하면 벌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두려움으로 구체적인 어떤 상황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명수대로 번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행위대로 보응하는 분이 맞습니다. 구원의 문제와 상관없이 선과 악에 따라 상급이 있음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명수대로 드리는 번제가 아니라 각 사람과 인격적인 만남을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분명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기죽어서 쪼그라든 삶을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부귀, 영화, 건강, 화목한 가정 이루며 살기를 누구보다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시니까요. 좋은 것 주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시니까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라는 것은 착각입니다. 때로 부귀, 영화, 건강, 가정 그런 것들이 올무가 될 수도 있고 때로 결핍이 축복이 되기도 합니다. 가졌다고 다 복받은 것도 아니고 잃었다고 다 징계를 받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형제 자매가 모여 날마다 잔치를 열고 먹고 마시며 사는 것이 복일 수도 있고 지금 당장 끼니를 걱정하며 부둥켜 안고 우는 것이 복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인간의 눈으로 보이는 우리의 어떠함으로 복을 또 하나님의 생각을 판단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고 위험한 것입니다. 주어진 환경과 상황이 아니라 명수대로가 아니라 아버지가 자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온 마음과 온 인격을 다해 드리는 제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과 만나며 그분께 예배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오늘의 복을 통해, 오늘의 고난을 통해 나를 세우시며 만지시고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